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 쏘카를 이용해서 기아자동차 신형 모닝을 타볼 기회를 가져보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삼 세대 신형 모닝을 추천하는 대상은 누구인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세대를 거듭할수록 얼마나 발전을 이뤄왔는지를 집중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편의 장비가 가득한 풀옵션이 아니라 옵션이 거의 없는 사양이 좋습니다. 무옵션 차량은 편의사양을 볼 것이 없기 때문에 모든 감각을 드라이빙에서 느낄 수 있도록 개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먼저 신형 모닝에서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단단함이었습니다. 인조 가죽 시트도 신체를 딱딱하게 잡아줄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차체가 단단하게 느껴지고 노면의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느낌입니다. 렌트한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였지만 브레이크 패드는 마모가 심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빠른 응답성을 보여줬지만 한편으로는 부드러운 감속을 위해 발 컨트롤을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자동 변속기는 사 단으로 단수가 적지만 십 년 전 아반떼 에이치디에 쓰였던 것에 비하면 속도와 토크에 따라 기어를 잘 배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덕분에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감 있고 떨림이 상대적으로 적게 느껴집니다. 연비는 고속도로 오르막길 주행에서도 이십 킬로미터 퍼 리터 이상을 보여주어 경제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그 외 경차가 가지는 주차비 및 톨비 등의 혜택과 장점은 제외하고 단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장거리 주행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시트 때문입니다. 시트는 착좌감을 높이기 위한 어떠한 소재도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시트의 포지션은 슬라이드와 리클라이너 외에는 움직이지 않아서 다양한 체형에 맞지 않습니다. 특히 다리가 긴 운전자는 틸트나 height를 높여야 안정적으로 엑셀을 밟을 수 있는 조건이 나오는데 모닝의 시트는 틸트와 height 조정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핸들, 즉 스티어링 휠 또한 틸트는 되지만 telescopic 기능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팔다리가 긴 사람에겐 적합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안정성은 의외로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었지만 이러한 운전자 자세의 범위가 한정적이라는 면에서 한 시간 이상의 장거리 운전이 잦은 사람에겐 추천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닙니다. 또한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비엠더블유 고성능 M브랜드 담당이었던 알버트 비어만이 현대차 그룹에 들어온 이후의 차량들은 과속 방지턱을 넘는 능력이 많이 향상되었지만 경차인 모닝은 예외인 듯한 모습입니다. 이번에 신형 모닝을 운전해보면서 느꼈던 것은 경차 특유의 가벼운 무게를 기반으로 경쾌한 주행 성능뿐만 아니라 더 단단해진 차체 강성과 주행 감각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십 년 전에 출시한 아반떼 에이치디보다 나은 주행 성능을 보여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확실히 차의 등급에서 느껴지는 차이는 분명했습니다. 모닝은 경차가 가지는 한계로 인해 체형이 큰 사람이 장거리를 자주 운행하기엔 적합하지 않으며 체형이 작은 여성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아자동차가 삼 세대 신형 모닝을 내놓으며 통뼈 경차를 외치며 안전에 자신 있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등급은 여전히 쉐보레 스파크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 세대에 걸친 개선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격차가 생긴다는 것은 기아차의 설계적인 한계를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기도 하네요. 그 때문에 설령 디자인은 조금 마음에 들지 않거나 편의 장비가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스파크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은 아닐까 생각되네요. 이상으로 기아자동차 신형 모닝 기본형 모델 시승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